일흔 살에도 아침에 텐트 치고 싶으신가요? 지금 당장 이 영상 끝까지 보세요. 여러분의 밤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십이 세 비뇨기과 전문의 이미영입니다. 이십 년 동안 수만 명의 환자분들을 봐왔는데요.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만 따라하시면 육십 대, 칠십 대, 아니 팔십 대에도 젊은 시절처럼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잠깐, 이 중요한 정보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누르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매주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드립니다. 서울에 사는 육십팔 세 김철수 씨가 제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선생님, 머리로는 하고 싶은데 몸이 안 따라줘요. 아내한테 미안해서 얼굴도 못 들겠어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죠? 마음은 이십 대인데 몸은 칠십 대. 욕구는 있는데 몸이 멈춰버린 상황. 이게 바로 우리나라 육십 대 이상 남성 열 명 중 일곱 명, 여성 열 명 중 여섯 명이 겪는 현실입니다. 침대에서 서로 등 돌리고 자는 밤. 아내나 남편 눈치 보면서 그냥 잠든 척하는 날들. 병원 가기는 창피하고 약은 부작용이 무서운 상황. 이런 고민 이제 끝낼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은 약 한 알 안 먹고도 부작용 걱정 없이 집에서 하루 삼 분만 투자하면 되는 방법입니다. 실제로 제 환자분들 중 칠십 대 후반분들도 이 주 만에 아침 발기를 경험하고 부부관계가 좋아졌다고 감사 인사를 전해오십니다. 지금부터 제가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왜 나이 들면서 몸이 말을 안 듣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다시 젊은 시절처럼 활력을 되찾을 수 있는지 말이죠. 여러분, 혈관이 좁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수도관이 막히면 물이 안 나오는 것처럼 혈관이 좁아지면 피가 제대로 안 통합니다. 그런데 발기가 되려면 그곳에 피가 확 몰려야 하거든요. 피가 안 가니까 당연히 발기가 안 되는 겁니다. 저는 매일 병원에서 이런 분들을 만납니다. 육십 대 남성분들 대부분이 혈관이 오십 퍼센트 이상 좁아져 있어요. 여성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곳으로 가는 피가 줄어들면 느낌도 줄어들고 촉촉함도 사라집니다. 더 큰 문제는 호르몬입니다. 남성 호르몬은 삼십 대부터 매년 일 퍼센트씩 줄어듭니다. 육십 대가 되면 젊을 때의 절반밖에 안 남아요. 여성분들은 폐경 후에 여성 호르몬이 확 떨어집니다.
호르몬이 떨어지면 욕구도 줄고 반응도 느려지고 기분도 우울해집니다. 경기도에 사는 육십육 세 최민수 씨가 저한테 이렇게 물어봤어요. 선생님, 저는 머리로는 하고 싶은데 왜 몸이 안 움직이죠? 예전엔 아내만 봐도 반응이 왔는데 지금은 아무 느낌이 없어요. 제가 검사해보니 혈관이 칠십 퍼센트나 막혀 있었습니다. 호르몬 수치도 정상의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이분한테 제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최 선생님, 지금 몸에 기름때가 잔뜩 껴있는 상태예요. 혈관이 기름으로 막혀서 피가 안 통하고 호르몬 공장도 문을 닫아가는 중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최민수 씨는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삼 주 만에 아침 발기를 경험했고 두 달 후에는 아내와의 관계도 완전히 회복됐습니다. 여러분의 몸도 지금 이런 상태일 겁니다. 뇌는 계속 신호를 보내는데 혈관이 막혀서 피가 안 가고 호르몬이 부족해서 반응이 안 오는 거죠. 마치 휴대폰 배터리가 일 퍼센트만 남은 것처럼 간신히 켜져는 있는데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문제를 약으로만 해결하려고 합니다. 비아, 라, 시알스 같은 약들 말이죠. 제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이런 약들 당장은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부작용이 정말 심각합니다. 인천에 사는 육십구 세 정태호 씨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선생님, 저 비아, 라 먹고 응급실 갔어요. 가슴이 터질 것 같고 머리가 깨질 듯이 아팠어요. 얼굴은 토마토처럼 빨개지고 코는 꽉 막혀서 숨도 못 쉬겠더라고요. 정태호 씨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제가 본 환자 열 명 중 네 명이 비슷한 부작용을 겪었어요. 두통, 안면홍조, 소화불량, 시야장애, 심장 두근거림. 이게 다 혈관을 억지로 넓히는 약의 부작용입니다. 더 무서운 건 의존성입니다. 처음엔 반알로 시작했다가 한 알, 두 알로 늘어납니다. 나중엔 약 없이는 아예 안 되는 몸이 돼버려요. 약값도 장난 아닙니다. 한 알에 만 원이 넘는데 일주일에 두 번만 써도 한 달에 팔만 원입니다. 일 년이면 백만 원이에요. 약물 의존은 부부관계를 더 망칩니다. 계획된 관계만 하게 되고 자연스러운 애정 표현이 사라져요. 서로 부담스러워하고 결국엔 더 멀어집니다. 또 하나 중요한 사실. 혈압약이나 당뇨약 드시는 분들은 이런 약 먹으면 정말 위험합니다.
혈압이 갑자기 떨어져서 쓰러질 수도 있어요. 실제로 응급실에 실려오는 분들 대부분이 다른 약과 같이 먹다가 사고가 납니다. 약은 임시 방편일 뿐입니다. 근본 원인을 해결하지 않으면 평생 약에 의존하며 살아야 해요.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약도 점점 안 듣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이십 년간 연구하고 실험한 끝에 찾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약 없이, 부작용 없이, 돈 들이지 않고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케겔 운동입니다. 이거 정말 중요해요. 소변 참는 근육 있잖아요. 그 근육을 단련하는 겁니다. 하루에 삼 분만 투자하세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소변 보다가 중간에 멈추는 그 느낌 알죠? 그 근육을 오 초 동안 꽉 조였다가 오 초 동안 풀어주세요. 이걸 십 번 반복합니다. 아침, 점심, 저녁 하루 세 번만 하면 됩니다. 앉아서도 되고 누워서도 되고 서서도 됩니다. 두 번째, 혈액순환 스트레칭입니다. 다리를 벌리고 앉아서 상체를 앞으로 숙이는 거예요. 이때 사타구니가 쭉 늘어나는 느낌이 들어야 합니다. 삼십 초 유지하고 삼 번 반복하세요. 이렇게 하면 골반으로 가는 혈액순환이 오십 퍼센트 이상 좋아집니다. 세 번째, 배호흡법입니다. 배를 크게 부풀렸다가 천천히 내쉬는 거예요. 들이마실 때 사 초, 참을 때 사 초, 내쉴 때 사 초. 이렇게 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은 줄고 성호르몬은 늘어납니다. 음식도 중요합니다. 마늘, 양파, 토마토, 호두, 아몬드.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세요. 마늘과 양파는 혈관을 넓혀주고 토마토는 전립선을 건강하게 만들고 호두와 아몬드는 호르몬을 만드는 재료가 됩니다. 반대로 절대 하면 안 되는 것들도 있습니다. 첫째, 밤 십 시 이후 과식. 배가 부르면 피가 모두 위장으로 가버려요. 둘째, 술과 담배. 술은 일시적으로 욕구를 높이지만 실제 능력은 떨어뜨립니다. 셋째, 앉아만 있는 생활. 하루 종일 앉아 있으면 골반 혈액순환이 막힙니다. 생활 패턴도 중요합니다. 잠은 밤 십일 시 전에 자고 아침 육 시에 일어나세요. 이 시간에 자야 성호르몬이 제일 많이 나옵니다. 새벽 이 시에 자고 점심에 일어나면 호르몬이 안 나와요. 운동은 너무 격하게 하지 마세요. 마라톤처럼 너무 힘든 운동은 오히려 성호르몬을 줄입니다.
빠르게 걷기 삼십 분이 제일 좋습니다. 숨이 약간 차는 정도로만 하세요. 스트레스 관리도 필수입니다. 스트레스 받으면 코티솔이라는 나쁜 호르몬이 나와서 성호르몬을 방해해요. 명상, 음악 듣기, 산책 같은 걸로 스트레스를 풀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부부 대화입니다. 창피하다고 숨기지 마세요. 서로 이해하고 기다려주는 게 최고의 치료제입니다. 손잡기, 포옹하기부터 다시 시작하세요. 압박감 없이 자연스럽게 스킨십을 늘려가는 거예요. 아연 섭취를 늘리세요. 아연은 정자와 호르몬을 만드는 필수 영양소예요. 굴, 소고기, 호박씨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하루에 굴 다섯 개 또는 호박씨 한 줌이면 충분해요. 비타민 D를 채우세요. 비타민 D가 부족하면 발기부전 위험이 삼 배나 높아집니다. 햇빛을 하루 이십 분만 쬐어도 됩니다. 아침 산책이 최고예요. 찬물 샤워를 하세요. 찬물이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호르몬 분비를 늘립니다. 처음엔 미지근한 물로 시작해서 점점 온도를 낮추세요. 마지막 삼십 초만 찬물로 해도 효과가 있어요. 부부 요가도 추천합니다. 함께 운동하면서 스킨십도 늘고 친밀감도 높아져요. 특히 골반 운동이 포함된 요가는 성기능 개선에 직접적인 도움이 됩니다. 수면 자세도 중요해요. 옆으로 누워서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자세요. 이 자세가 골반 혈액순환에 제일 좋습니다. 발 마사지도 효과적입니다. 발바닥 중앙을 매일 오 분씩 눌러주세요. 이제 가장 중요한 심리적 접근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성기능의 오십 퍼센트는 마음에서 옵니다. 먼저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버리세요. 한번 실패했다고 계속 실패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한번 안 됐다고 포기해버립니다. 이게 악순환의 시작이에요. 성공에 대한 압박감도 버리세요. 꼭 끝까지 가야 한다는 생각이 오히려 방해가 됩니다. 그냥 함께 있는 시간을 즐기세요. 포옹하고 키스하고 대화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파트너와의 소통이 정말 중요해요. 남자분들은 자존심 때문에 숨기려고 하는데 그럴수록 더 어려워집니다. 솔직하게 얘기하세요. 여성분들도 마찬가지예요. 폐경 후 건조함이나 통증 때문에 피하지 마세요. 윤활제를 쓰는 것도 방법이고 충분한 전희 시간을 갖는 것도 중요합니다.
연령대별 맞춤 전략도 있습니다. 육십 대 초반이신 분들은 아직 회복이 빠릅니다. 케겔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중심으로 하세요. 술, 담배만 끊어도 한 달 안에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이 시기가 골든타임입니다. 육십 대 후반에서 칠십 대 초반 분들은 호르몬 관리가 중요합니다. 아연, 비타민 D를 꼭 챙기시고 근력 운동을 추가하세요. 근육이 있어야 호르몬이 나옵니다. 스쿼트를 하루 열 개씩만 해도 큰 변화가 있어요. 칠십 대 중반 이상이신 분들도 포기하지 마세요. 이 연령대는 부부간 스킨십과 정서적 교감이 더 중요합니다. 성관계에만 집중하지 말고 손잡기, 포옹, 마사지로 친밀감을 높이세요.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기능도 회복됩니다. 여성분들은 호르몬 대체요법도 고려해보세요. 하지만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결정하셔야 합니다. 자연적인 방법으로는 콩, 석류, 칡즙이 도움이 됩니다. 이것들이 여성 호르몬과 비슷한 작용을 해요. 계절별 관리도 다릅니다. 겨울엔 혈액순환이 더 중요하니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고 반신욕을 하세요. 여름엔 과도한 에어컨을 피하고 적당한 온도를 유지하세요. 무엇보다 꾸준함이 답입니다. 하루 삼 분 케겔 운동, 삼십 분 걷기, 좋은 음식 먹기. 이 세 가지만 한 달 하면 분명히 변화가 옵니다. 처음 이 주는 몸이 적응하는 기간입니다. 이때는 큰 변화가 없을 수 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삼 주차부터 아침 발기가 시작되고 한 달이 지나면 확실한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운동하는 게 중요해요. 아침 칠 시 케겔 운동, 저녁 칠 시 산책. 이렇게 루틴을 만들면 습관이 되고 습관이 되면 평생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기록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오늘 운동했는지, 무엇을 먹었는지, 몸 상태는 어떤지 간단히 적어보세요. 변화를 눈으로 확인하면 동기부여가 됩니다. 가족의 지원도 중요합니다. 부부가 함께 운동하고 함께 건강한 음식을 먹으면 효과가 두 배가 됩니다. 서로 격려하고 칭찬해 주세요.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하루 이틀 못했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꾸준히 하는 게 더 중요해요. 작은 변화에도 감사하세요. 소변 줄기가 좋아진 것, 잠을 잘 잔 것, 기분이 좋아진 것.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듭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마음이 젊으면 몸도 따라옵니다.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도 충분히 건강한 성생활을 할 수 있어요. 단지 방법이 달라질 뿐입니다. 젊을 때처럼 급하게 하지 마세요. 천천히, 여유롭게 서로를 배려하면서 즐기세요. 그게 진짜 성숙한 사랑입니다. 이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성건강은 전체 건강의 바로미터입니다. 발기부전이나 성욕감퇴는 단순한 성 문제가 아니에요. 심장병, 당뇨, 고혈압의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발기부전 환자의 칠십 퍼센트가 삼 년 내에 심장병을 겪습니다. 왜냐하면 성기로 가는 혈관이 막혔다는 건 심장 혈관도 막히고 있다는 신호거든요. 그래서 성건강을 관리하면 전체 건강이 좋아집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호르몬 균형이 맞춰지고 스트레스가 줄어들어요. 결과적으로 더 오래, 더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부부관계가 좋아지면 정신 건강도 좋아집니다. 우울증이 줄고 자존감이 높아지고 삶의 만족도가 올라가요. 실제로 정기적인 부부관계를 하는 노인들이 십 년 더 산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면역력도 강해집니다. 스킨십과 성관계는 옥시토신이라는 사랑 호르몬을 분비시켜요. 이 호르몬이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서 감기도 덜 걸리고 암도 예방합니다. 뇌 건강에도 좋습니다. 성관계 중에 뇌로 가는 혈류가 증가해서 치매 위험이 줄어들어요. 기억력도 좋아지고 집중력도 높아집니다. 통증 완화 효과도 있습니다. 엔돌핀이 분비되면서 관절염, 두통, 요통이 줄어들어요. 천연 진통제인 셈이죠. 피부도 좋아집니다. 호르몬 균형이 맞춰지면서 피부가 탄력 있고 윤기나게 변해요. 주름도 줄어들고 얼굴색도 밝아집니다. 수면의 질도 개선됩니다. 성관계 후 분비되는 프로락틴이라는 호르몬이 깊은 잠을 유도해요. 불면증이 있는 분들에게 특히 도움이 됩니다. 체중 관리에도 효과적입니다. 삼십 분간 성관계를 하면 이백 칼로리가 소모돼요. 일주일에 두 번이면 한 달에 천육백 칼로리. 이건 하루 단식과 같은 효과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성은 나이와 상관없이 인간의 기본 욕구입니다. 부끄러워할 필요 없고 포기할 이유도 없어요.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당연히 성욕이 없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팔십 대, 구십 대도 성욕이 있어요. 단지 표현 방법이 달라질 뿐입니다. 젊을 때는 불꽃 같은 열정이었다면 나이 들어서는 따뜻한 온기 같은 사랑입니다. 둘 다 소중하고 아름다워요. 성관계만이 사랑의 전부는 아닙니다. 손잡기, 포옹, 키스, 마사지. 이 모든 게 사랑의 표현이에요. 나이가 들수록 이런 스킨십이 더 중요해집니다. 완벽을 추구하지 마세요. 젊을 때처럼 할 수 없다고 좌절하지 마세요. 지금의 나이에 맞는 방법을 찾으면 됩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세요. 파트너가 힘들어하면 기다려주고 격려해주세요. 함께 늙어가는 것, 그게 진정한 사랑입니다. 건강한 성생활은 건강한 노년의 핵심입니다. 몸도 마음도 젊게 유지할 수 있어요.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 어렵지 않죠? 케겔 운동 삼 분, 걷기 삼십 분, 좋은 음식 먹기. 이것만 해도 인생이 바뀝니다. 지금 이 순간이 시작입니다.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 오늘부터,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이 주 후, 한 달 후 달라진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은 아직 젊습니다. 육십 대도 칠십 대도 팔십 대도 아직 늦지 않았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꾸준히 노력하면 반드시 좋아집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성적 욕구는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부끄러워하거나 포기할 필요 없어요. 단지 방법을 바꾸면 됩니다. 약에 의존하지 말고 자연적인 방법으로 회복하세요. 오늘부터 당장 실천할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케겔 운동 하루 삼 분. 둘째, 빠르게 걷기 삼십 분. 셋째, 마늘 한쪽과 토마토 한 개 먹기. 이것만 해도 이 주 후엔 변화가 시작됩니다. 부부관계는 단순히 성관계만이 아닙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고 사랑하는 모든 행위가 다 포함돼요. 나이가 들수록 이런 정서적 교감이 더 중요해집니다. 마지막으로 당부드립니다.
오늘 당장 시작하세요. 내일로 미루면 평생 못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케겔 운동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오늘 저녁엔 파트너의 손을 잡아보세요. 그것이 시작입니다. 제가 매주 올리는 영상에는 더 자세한 운동법과 식단, 그리고 실제 사례들이 담겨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께도 공유해주세요. 많은 분들이 혼자 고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희망이 되어주세요.